크면 연예인이나 모델 시킬까봐.
웃겨요. <laughs> 애기가 웃기게 생겼어요. <laughs>
사람이 지나치게 솔직해.
미안해요.
결코 짧지 않은 하루가 어느새 1년, 순식간에 지나가버린 올 한 해.
그냥 보내드릴 수가 없네요.
그리하여 마침내 본 코너를 찾아온 첫 번째 여배우.
어떤 여잔데?
오늘의 주인공은
참말로 아름답소.
재미있고 유쾌한 데에다 털털하고 솔직하기까지 한 내성 0%의 꾸밈없는 성격이야말로 모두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녀만의 특별한 매력이자
확실히 보통 여자는 아니야.
귀여움과 섹시함을 동시에 간직한 독보적 존재감의 뉴타입 여배우. 그녀의 미래는 이제 시작되었을 뿐인 것이다.
춤추는 작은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콧대 까탈레나 주디메리 홀려들어가. 엄마마마 멋있어 반했어. 어쩜 같은 여자끼리 봐도 참 멋있어. 까칠까칠했지만 한 번만 보고파 알고파 함께 춤추고파. 랄랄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 네 목소리 다 쉴 때까지 소리 질러. 비메리 홀라미라 참 잘했어요. 100점 만점 주고파. 춤추는 작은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콧대 까탈레나 주디메리 홀려들어가. Yes. 눅눅눅 녹아든다. 누룩눅눅 녹아든다. 하리리리리 하리리리리 빡빡 달려온다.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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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파. 시크해서 싫지만 그치만 좀 같은 여자끼리 봐도 매력있어.
서아야, 그거 어디서 배웠어?
랄랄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 네 목소리 다 쉴 때까지 소리 질러.
아직 부족해 좀만 더 힘을 내봐. 까칠한 나의 까탈레나 모두 다 같이 빠져들어가. 도도한 콧대 까탈레나 슈비베리 홀려 들어가. Yes. 스르르르 스르르르 녹녹녹 녹아든다. 녹녹녹 녹아든다. 다리르르 다리르르 빡빡 달려온다. 따라 따라 하고파.
What if I told you it was all meant to be? Would you believe me? Would you agree? It's almost that feeling we met before. So tell me that you don't think I'm crazy when I tell you love has come here and now. A moment like this, some people wait a lifetime for a moment like this. Some people search forever for that one special kiss. Oh, I can't believe it's happening to me. Some people wait a lifetime for a moment like this. Some people wait a lifetime for a moment like this. Some people search forever for that one special kiss. Oh, I can't believe it's happening to me. Some people wait a lifetime for a moment like this. Oh, like this.